안녕하세요, 리뷰닉입니다. 오늘은 에어팟 프로가 흥하고 있는 가운데 에어팟 케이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에어팟과 에어팟 프로로 나뉘어서 무선 이어폰 시장을 이끌어 나갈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아이팟을 오마주한 에어팟 케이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랜에이라는 곳에서 제작을 하였고요. 그럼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백 포장으로 되어져 있고요. 구성품은 하단 케이스, 상단 케이스, 그리고 이런 캐라비너 고리로 구성품이 되어져 있고요. 완전 플라스틱으로 된 그런 딱딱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물랑물랑한 그런 재질로 된 케이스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안에 아이폰 케이스에서 보는 그런 유막 방지 처리도 되어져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착용을 하였고요. 위쪽 케이스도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딱 정확하게 맞게 설계가 되어져 있고요. 뒤쪽은 힌지 부분은 역시 오픈형으로 이렇게 뚫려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유막 방지 처리가 되어져 있는 것 같긴 한데도 조금은 이런 식으로 유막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캐라비너 고리도 이렇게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캐라비너 고리까지 해서 딱 걸게 되면 이런 모습을 하고 있는 케이스이고요. 아이팟의 그런 디자인을 오마주한 케이스로 상당히 귀엽고 깔끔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엘라고 케이스 같은 것들도 상당히 유용하게 잘 사용을 하였었는데요. 플랜에이의 아이팟 오마주 케이스도 상당히 예쁘게 잘 나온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귀엽고 정말 작은 아이팟의 그런 모습이라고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단단한 편이지만 물랑물랑한 그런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격으로부터도 보호가 잘 될 것 같고, TPU 재질의 물랑물랑한 편이기 때문에 넣고 빼기에도 수월하고 디자인적으로도 상당히 느낌 있는 그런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에어팟용 이런 케이스들도 계속해서 다양한 디자인이 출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이팟의 그런 디자인들을 좋아하셨던 분들에게는 추억을 되살리며 귀엽게 사용을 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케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런 아이팟 오마주 케이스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